교육진단 시간입니다. 칠월의 말입니다. 이제 한 학기도 마무리되고 방학입니다. 앞서 방학을 알차게 보내는 방법에 대해 얘기해 봤는데요. 오늘은 방학기간 독서에 대해 얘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오늘도 윤일현 교육문화연구소 대표 윤일현 선생님 전화로 모셨습니다. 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자, 요즘은 여름 휴가철에 책 읽는 사람이 점점 많아진다고 하는데요. 자, 학생들도 이 상대적으로 여유가 있는 방학 기간에 책을 좀 읽으면 좋겠습니다. 이 방학 기간 독서가 특별한 의미를 갖는 이유부터 좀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예, 방금 말씀하신 대로 요즘 일반 사람들이 그 생각과는 달리 여름에 책을 읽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특히 이 오픈 매장은 여름에 사람이 더 많지요. 왜냐하면은 무더위를 피할 수 있기도 하고 또 이 무더위에 그냥 어디를 다닌다는 것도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그냥 좀 시원한 곳에서 책을 읽는 게 훨씬 더 생산적인 피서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 그리고 많은 학부모들이 이 방학이면 이제 책을 한 권씩 들고 어디 정자나 고택이나 산사 이런 데를 찾아가서 자리를 펴고 몇 시간씩 책을 읽는다는 사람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방학 독서가 중요한 이유는 평소에는 어떤 학교 생활이나 교과 공부로 너무 바빠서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나 방학에는 뭐 학원 등 여러 과외 프로그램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상대적으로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 방학 때 몇 권이라도 책을 읽는 게 바람직합니다. 우리가 누누이 강조해야지만 이 다가오는 미래에는 창의적 사고력, 어떤 그 상상력, 소통 능력 이런 것들이 대단히 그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능력은 독서를 통해서 배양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좀 여유가 있는 이 방학 중에 좋은 책을 골라 몇 권 읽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다양한 독서법이 있는데요. 책을 읽기 위해서는 뭐 휴대전화나 컴퓨터, 텔레비전과 좀 거리를 둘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이와 관련한 얘기도 어, 함께 전해주시겠습니까?
예, 맞는 말씀입니다. 이 휴대폰, 컴퓨터, 텔레비전 같은 영상 문화가 어떤 분들은 극단적으로 이야기하면 텅 빈 머리를 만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텔레비전을 포함한 영상 문화가 청소년에게 미치는 영향을 보면은 일단 티비를 기준으로 보면 텔레비전을 많이 보는 청소년은 이기주의자가 되기 쉽다고 합니다. 휴대폰, 컴퓨터 마찬가지입니다.
이 제멋대로 다룰 수 있는 이 영상기기를 보는 습관이 몸에 배게 되면 사람을 대할 때도 제 뜻대로 안 되면 참지 못한다고 합니다. 더구나 생각을 많이 해가면서 읽어야 하는 책도 당연히 멀리하게 된다고 하죠. 이렇게 되면은 학업 성취도나 학습 태도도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영상 매체에 많이 접하는 사람은 일반적으로 인내심이 부족합니다.
네.
영상 매체는 만사가 빠릅니다. 특히 느리고 수고로운 과정을 거쳐야 하는 이 책보다는 영상 문화는 속전속결로 시작부터 결말까지 단숨에 보여주기 때문에 이 영상 문화에 익숙한 아이들은 까다롭고 어, 느린 그런 과정을 참아내지 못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영상 매체에 익숙해지는 아이들은 자아훈련이 안 된다고 합니다. 독서를 하고 글을 쓰려면 이 자아훈련, 즉 자기 감정을 스스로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영상 매체를 너무 많이 접한 아이들은 이 참을성이 없어져서 이 자아훈련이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또 영상 매체는 이 사고 능력을 감퇴시킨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생각하는 능력은 자꾸 생각하지 않고 그냥 두면은 감퇴합니다. 몸도 음식을 섭취해야 하듯이 이 생각하는 능력, 사고력도 하면 할수록 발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 영상 매체에 너무 지나치게 시간을 바치면은 상상력이 둔해집니다. 이 영상 매체는 모든 것을 바로 그 자리에서 환하게 처음부터 앞서 말한 대로 결말까지 보여주기 때문에 개인의 상상력이 들어설 여지가 없어집니다. 그리고 영상 매체에 지나치게 어떤 집착하는 아이들은 책임감이 없어진다고 이야기합니다. 어, 컴퓨터나 텔레비전 등에 몰입을 할 때는 다른 사람에게 그 내용을 들려줄 필요도 없고 그 내용을 반드시 기억해 둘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보는 순간 어, 그냥 즐기고 소비하고 그냥 잊어버리면 됩니다. 이 눈앞에 펼치고 있는 그 페이지의 내용을 완전히 알아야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 수 있는 독서는 단순한 즐거움을 얻기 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늘 그 책임이 뒤따르죠. 또 영상 매체에 익숙해지면 수동적인 성격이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요.
네.
공부는 적극적인 태도로 하지 않으면 효과가 없습니다. 이 자녀들에게 꼭 보여야 할 어떤 그 티비 프로그램이 있다면 먼저 공부를 하게 한 후 보게 하는 것도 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보면 이 시대에 우리가 영상 매체와 담을 쌓는다거나 영상 매체를 도외시하고 살 수는 없지만 영상 매체와 활자 매체가 너무 어느 한쪽에 기울지 않도록 적절하게 균형과 조화를 이루도록 특히 부모님들이 이를 지켜보고 잘 지도해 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생산적인 독서를 위해서 어떤 점에 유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오늘은 볼 책은 많고 시간은 없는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어떤 독서법을 가지느냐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survey 했을 때 이렇게 전체를 한번 훑어보는 독서인데요.
네.
대강의 뜻만 간추려가면서 읽고 짧은 시간 안에 글쓴이의 의도를 파악하는 독서법을 말합니다. 책을 읽는 목적을 확실히 알고 있어야 이 독서법은 짧은 시간에 어떤 그 글쓴이의 의도를 파악해낼 수 있습니다. 이 survey 독서법으로 책을 읽는 요령은 대체로 다 몇 가지에 우리가 신경을 써야 합니다.
네.
책 제목을 보고 글쓴이의 의도를 추측해 본다. 또 머리말 몇 문장만 읽어보면 보통은 그 내용을 짐작할 수 있다. 우리가 어, 오픈 매장이나 이런 데서 바로 책을 사지 않고 이렇게 쭉 앉아서 읽는 사람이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습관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머리말 몇 문장만 봐도 내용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야 될지 그 자리에서 좀 보다가 어, 꽂아 놓아야 할지를 판단할 수 있죠. 어, 또 서론 부분은 자세히 읽어본다. 역시 마찬가지로 도움이 됩니다. 차례나 목차, 즉 차례를 훑어보면 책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또 그림이나 도표는 글보다 자세히 읽는 습관을 들입니다. 도표 같은 거는. 어, 결론 부분과 서론 부분도 마찬가지로 자세히 읽어봅니다. 어, 이렇게 대충 읽어보고 책의 요점과 전반적인 내용을 파악하는 것도 한 능력입니다. 이 볼 책은 많고 시간은 없는 이 시대에. 어, 그래서 우리는 좋은 책을 고르는 이 방법들을 한번 생각해보고 어, 또 시간이 있는 방학에 오픈 매장에 가서 어, 자기 스스로 한번 테스트해보고 시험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보고 싶은 책 이렇게 뽑아서 보다가 아, 이 책을 사야 되겠구나. 어, 그냥 여기서 잠시 보고 꽂아 둬야 되겠구나. 이런 것도 훈련에 의해서 좀 더 그 책을 고르고 또 훑어보는 능력이 배양된다는 것. 오늘은 이 점을 좀 말씀드렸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윤일현 교육문화연구소 대표 윤일현 선생님이었습니다.